오늘 또 이렇게 우리 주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 위해 풍성한 은혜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요, 제목은 삶과 일치하는 예배. 우리 삶과 일치하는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 기독교가 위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때에는 이렇게 통계상으로 이제 가장 이제 많았을 때에는 전 인구 가운데 한 1,000만 명, 우리나라 한 4천만 명 된다 하는데 그 중에 4분의 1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한 25%가 되는 1,000만 명이 기독교 신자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었지만, 뭐 그 통계 가운데도 이미 허수가 좀 많이 있었고, 그나마도 지금은 이제 정점을 찍고 하락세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신뢰할 만한 어떤 통계 가운데에 한국 갤럽 여론조사하는 그 기관이죠. 그 갤럽에서 이제 조사한 것에 의하면 기독교인이 비율이 약 17%, 17% 정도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25%였을 때에 비하면 벌써 많이 빠진 그런 비율이 되겠죠. 그나마 그 17% 안에는 뭐 신천지, 뭐 또 하나님의 교회 이런 데가 또 다 포함이 된, 여러 이단들도 포함이 된 그런 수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요즘에는 이렇게 들으니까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가나안 성도? 예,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뭐죠? 예, 안 나가. <laughs> 그렇죠? 안 나가 성도. 예, 이걸 거꾸로 해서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데, 마음으로는 나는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지만 교회는 안 나가는. 이제 왜냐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교회에서 뭐 상처를 받았거나 뭐 하는 기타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그냥 교회는 안 나가고, 그렇다고 믿음을 아예 버린 건 아니지만 교회는 가기 싫어하는 이런 가나안 성도들이 또 많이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날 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이 한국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을 하는 그런 기독교인들의 수를 따져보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더 큰 문제는 뭐 기독교인들의 수가 줄어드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 한국 사회에 전반적으로 이 교회와 또 기독교인들에 대한 아주 안 좋은 인식이 팽배해 있다라고 하는 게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와 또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공공연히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물론 이 기독교라는 거는 처음부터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신 이후부터 늘 핍박 가운데 있어 왔던 게 이제 사실입니다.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목숨을 내놓아야 되는 이러한 때도 많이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도 예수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늘 이 믿음과 핍박은 어쩌면 함께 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요새 욕먹는 게 과연 우리 신앙 때문에 우리가 욕을 먹는 것인가, 아니면 우리 행동 때문에 욕먹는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이 믿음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욕먹는 것보다 더 많은 비중은 뭐냐면 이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행동했던 그 행동의 결과로 인해서 욕을 먹고 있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연일 뉴스에는 이제 기독교인들의 그 부정적인 모습이 뉴스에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 사람들이 보기에 아, 그래도 한때는 이제 뭐 그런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주변에 누가 기독교인인 거 알게 됐다. 그러면 처음에 옛날에는 많이 놀랐어요. 오, 그래? 저 사람도 기독교인이야? 그랬다는데 요새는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뭐 이런, 예, 그런 일이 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예, 이 기독교인 하면은 이제는 뭔가 도덕적이고 좀 남들보다 뛰어난 이런 바른 행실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아, 그럴 줄 알았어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아주 안 좋게 인식이 되는 이러한 시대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이 가슴 아픈 일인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정말로 잘 올바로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적어도 우리가 신앙 외적인 문제에 대해서 욕먹는 일들이 이렇게 심각하게 나타나서는 안 될 텐데, 과연 어디에서 무엇부터 우리가 잘못되었는가, 한번 이것을 오늘 점검을 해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 점검을 한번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해 같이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고 계시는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우리가 아는 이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졌죠. 남과 북으로. 마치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갈리듯이 북이스라엘과 남쪽의 유다로 이 두 나라로 갈라졌습니다. 이 솔로몬 왕 이후에 이렇게 갈라지게 되었는데, 자, 그 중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국, 우리 역사책에는 아시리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앗수르에 의해서 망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에 유다만 지금 남아있는 그 시점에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경고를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이 예레미야는 유다의 어쩌면 이제 마지막 선지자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망하기 직전에 나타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나라도 망하고 그 후에 좀 얼마간 또 활동을 하고 사라진 이제 선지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가 유다가 망하기 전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경고의 메시지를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하곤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도 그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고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이 어디에 서서 이 말씀을 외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은 2절에 보니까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문 앞에 서서 그 성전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외쳐라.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신 후에 남유다도 이제 멸망할 것이라고 지금 선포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이 유다를 그리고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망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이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어디에 가서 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더 낫겠습니까? 하나님 안 믿고 마음대로 하고 있는 그곳의 중심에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유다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놓고 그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증거해라 라고 하나님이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이 유다에 지금 예배하고 있는 자들이 제대로 잘 예배하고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그곳에 가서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니다. 우리 그것을 알 수 있죠? 지금 이 예배하는 자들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성전 앞에 나아가지만 제대로 예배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그들에게 가서 이야기해라. 그들에게 가서 나의 이 말을 선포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명 여기는 하나님 성전인데 하나님 성전 입구에 서 갖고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그 거짓말을 믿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외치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성전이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죠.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 라고 우리는 믿고 그곳에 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근데 그곳이 성전이 아니다라고 지금 외치시는 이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얘기죠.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 거기에 없으니까 거기가 여호와의 성전이라 라고 하는 말은 거짓말이야 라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일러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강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어느 민족과 비교할 수 없는 자부심. 뭐 어떤 자부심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라고 하는 그 자부심이 무척이나 강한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에 많은 민족이 있지만 그 중에 오직 딱 하나, 우리 유대인들만 구원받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 가나안 땅에 인도해 오셔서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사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성전을 지어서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영원토록 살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이 생각이 이 유대인들에게는 강하게 심겨져 있는 것이죠. 자, 그들에 앞서서 지금 남유다에 앞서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지금 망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도 아마 이 남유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도 제대로 안 하더니 꼴 좋네. 다 망했네. 우리는 달라. 우리는 여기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잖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잖아. 아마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남유다는 영원 영원토록 무사할 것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그들이 영원토록 세세 후손 이르기까지, 자손 만대 이르기까지 이 가나안에서 잘 살아가려면 하나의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조건. 어떤 조건이냐? 5절과 6절 말씀에 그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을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자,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이 가나안 땅에 너희가 영원 영원 살고 싶다면 5절 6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대로 이 조건이 갖추어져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6절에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너희의 행실을 바르게 해라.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약한 자들, 약자, 사회적 약자들, 그 시대에는 누구냐면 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 유대 지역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 그리고 과부들, 그리고 고아, 이런 자들을 너희가 못 살게 굴지 말고 그들을 배려해주고 도와주고, 그리고 또 너희가 재판을 할 때에 늘 항상 올바른 재판을 해서 아무 죄 짓지 않았는데 누명 쓰고 억울하게 죽는 사람이 없게 너희가 이걸 잘 해라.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하게 이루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신들을 너희가 쫓아가는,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아야 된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이걸 너희가 잘 해야, 그래야만 너희가 지금 이곳에 이 가나안 땅에 영원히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근데 뭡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이 유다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이야기죠. 그냥 그들의 삶은 그냥 마음대로 하나님이 얘기하신 대로 사회적인 약자들을 배려하지 아니하고, 또 재판은 온갖 뇌물로 부정하게 재판을 하고, 하나님 말씀만 따르는 게 아니라 이방 신상을 끌어들여와서 그 우상들에게 절하고, 그러면서도 성전에 와서 우리는 예배하기만 하면 돼 이러고서 우리는 영원히 이곳에 살 거야 이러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아니다, 그거는 잘못됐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이거는 착각이다, 착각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어떤 이 거짓 믿음, 우리는 영원토록 가나안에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거짓된 잘못된 착각, 이 착각의 실예들이 이제 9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착각하면서 여전히 짓고 있는 여러 가지 죄들이 나오죠. 한번 9절 한번 같이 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죄들은 단순한 죄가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가 짓는 이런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십계명에 분명하게 못 박아두고 있는 그 십계명을 어긴 게 바로 이 죄들이라는 것이죠. 도둑질, 이 몇 계명일까요?
8계명에 있습니다. 살인은 어디 나올까요? 6계명에. 간음 7계명, 거짓 맹세, 거짓말하는 것 9계명에, 그리고 바알에게 분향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 것 바로 1계명에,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 이 10계명 가운데 무려 몇 개입니까 지금? 5개. 자, 이 외에도 사실 많이 있겠지만 중요한 거 지금 5개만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0계명의 이렇게 중요한 계명들을 어기고 있으면서도 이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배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라고 하면서 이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볼 때에 하나님이 얼마나 가증스럽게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야, 너희 여기 성전에 와서 예배만 하면 다니? 나가서는 온갖 죄 다 짓고 다니면서 하나도 그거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죄책감도 느끼지 않으면서 예배만 하면 다냐? 이렇게 하나님이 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죽하면 하나님이 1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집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집, 성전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여기가 도둑의 소굴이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도둑의 소굴은 누가 모이는 곳입니까? 도둑이 모이는 곳이죠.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말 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곳이 어딥니까? 곧 도둑의 소굴이죠. 나쁜 죄 짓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악한 자들이 모여있는 곳. 성전이 어느새 보니까 그런 악한 자들이 모여있는 도둑의 소굴이 되고 말았다. 하나님의 탄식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뒤에 보니까 12절부터 보니까요, 이제 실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로는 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제 한 지역의 이름인데, 이 실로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실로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자, 이 실로에 얽힌 한 사건이 사무엘상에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이 쓰여진 시대는 아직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기 이전에 아직 사사들이 이제 통치하던 바로 그런 사사 시대의 마지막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아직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이 성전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 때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이제 건축을 해서 이제 정식 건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그 이전에는 출애굽할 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만들어라 하신 그 명령대로 만들었던 성막. 예, 성막이라는 게 뭡니까? 거룩한 천막이죠. 이동식 천막을 이제 지어서 광야 생활할 때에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갈 때에 그것을 이제 접어서 이동했다가 다시 펴놓고 뭐 이런 식으로 되었던 게, 가나안에 들어와서는 실로라고 하는 곳에 이 성막을 이제 쭉 계속해서 쳐놓고 있었습니다.
자, 그 실로에 하나님의 성막이 있고 그 성막 한가운데 지성소에는 무엇이 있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나타내는 어떤 상징적인 그 물건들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가 그 지성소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자, 근데 그때 이제 제사장이 누구였냐면 엘리 제사장이고요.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이 두 사람도 역시 이제 제사장의 혈통을 따라 이어지니까 그때에는 이 두 아들도 그냥 태어나면서 바로 이들이 나이가 드니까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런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홉니와 비느하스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불량한 자들이다. 불량한 자들. 뭐 이렇게 껌 씹고 다니면서 이제 침 뱉고 다닌다고 불량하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볼 때 너무너무 악한 자들이 바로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자기들도 제사장이면서 어떻게 했느냐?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이제 그 남은 불태우고 남은 고기 가운데 일부를 이제 그 뒤에 취할 수 있는데 이들은 아직 제사 드리지도 않았는데 가갖고 내 목을 내 원하는 부위를 달라 하면서 마음대로 지금 제사 드리기도 전에 짐승에서 자기 오늘은 송아지 뒷다리가 먹고 싶군 하면서 뒷다리를 떼가고 뭐 오늘은 또 어디를 먹을까 갈비를 먹을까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막 먼저 떼가는, 하나님 앞에 드리지도 않은 물건을 떼갔다. 이 뭡니까? 하나님의 안중에 없는 그런 자들이 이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 이제 한탄을 하시며 이제 이 가정에 내가 벌을 내리겠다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되었느냐? 그때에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생겼습니다. 전쟁이 나니까 이들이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 이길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사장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운반을 책임지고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블레셋과 싸우는 전쟁터로 들고 갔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궤가 그곳에 갔지만 전쟁에 크게 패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 소중하게 모셔놔야 할 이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겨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 지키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실로에 있는 엘리 제사장에게 전하러 갔더니 그 이야기를 앉아서 이제 기다리고 있던 엘리가 어떻게 되었느냐? 전쟁이 졌습니다. 그러면 법궤는, 여호와의 궤는 뺏겼습니다. 내 아들은 죽었습니다. 듣다가 그냥 깜짝 놀라갖고 의자에서 쓰러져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온 가문이 그냥 쑥대밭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궤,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궤만 들고 가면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생각, 이게 옳은 생각이었습니까? 아니죠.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 마음대로 갖다가 쓰고 싶은데 쓰고 아니면 말고 그런 게 아닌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려고 하면 하나님의 궤가 없어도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겸비한 마음을 가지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평상시에는 무시하면서 그냥 이름만 제사장으로 제사 드린 자리에 있다가 필요할 때에 하나님의 궤를 들고 가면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의 궤를 들고 가니까 그 전쟁에 패하고 목숨도 잃고 말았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 지금 이곳에 예루살렘에 예배드린 자들의 생각이 그와 똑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니까 우리는 영원토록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을 거야. 우리나라는 영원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생각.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5절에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자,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이제 나타내는 말입니다. 형제 에브라임, 이 북이스라엘이 이미 멸망되었다. 그들도 내가 택한 이스라엘 자손인데 멸망했다. 그것처럼 남유다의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너희들아, 너희들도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과 예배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관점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눈에는 예배와 그리고 예배하는 자들의 삶이 결코 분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는 바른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듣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 용서받은 자들은 다시 이제 세상 가운데 나갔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이 신앙이, 우리의 신앙은 완전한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배만 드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삶만 잘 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둘이 함께 있어야 우리의 삶은 완전한 신앙으로 거듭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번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이 어떠한가 우리가 돌아봐야 될 줄로 압니다. 예전에 그 영화 가운데 한국 영화 중에 투캅스라고 하는 영화 있었는데 아주 재밌게 봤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안성기 씨가 이제 나오는데 어떤 역할이냐면 아주 부패한 경찰로 나옵니다. 자기 관할 지역에 이제 단속을 해야 할 업소들을 쭉 돌면서 그냥 거기에서 이제 봉투를 하나씩 받는, 좀 뭐 점심 먹어야지 하면 또 이제 가갖고 손 벌리고 그 관할 지역 안에 있는 모든 업소들에게서 이 돈을 받아 챙기는 아주 부패한 경찰관으로 그 영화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웃긴 것이 이 안성기 씨가 이제 그 영화 속에 보니까 기독교인으로 이제 묘사가 되어 있는데, 뭐 주일에만 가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수요일에도 가서 열심히 예배하고 주여 하면서 이렇게 또 기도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 열심히 이제 거두어들인 봉투를 탁 세면서 그 중에 십일조도 잘 떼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이제 헌금하고 주여 복을 주옵소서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런 사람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영화에서 물론 과장된 모습이 있겠지만 어떻습니까? 그 영화 속의 그 안성기 씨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드린 그 헌금, 낮에 열심히 돌아갔고 그것도 어떻게 열심히 일했다고 해야 될까요? 봉투 이렇게 막 걷어서 그 중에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고 감사하고 이러면 하나님은 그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기뻐 받으실까요? 아니면 한탄을 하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보기엔 전혀 기쁨의 예물이 될 수가 없겠죠. 낮에 열심히 죄를 짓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와서 그렇게 드리는 예물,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들, 어쩌면 안성기만큼은 아니겠지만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 지금 책망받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드나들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모습과 우리는 얼마나 다른가? 우리의 모습들을 늘 주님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가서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자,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까? 거기에 질문한 뒤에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맨 마지막에 뭐라고 했습니까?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뭐 하는 거예요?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배 드리고 예배 가운데 우리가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빠져버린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그 변화됨이 우리의 삶까지 연결되어져서 우리 삶을 변화시켜 나가고 그 변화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이웃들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